변함없는 충성심을 가진 그러한 사람이 과연 있을까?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나와 함께할 것이란 든든한 믿음을 가진 그런 신실한 사람 말입니다. 지금 시편 101편 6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충성된 자를 찾고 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모든 면에서 충성스럽고 의로운 사람을 찾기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사람을 찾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작은 일에 신실한 자. 마태복음 25장 21절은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에 대해 가르칩니다. 이는 우리가 종종 작은 책임들을 간과하지만 큰 일에는 충성하려는 우리의 삶과 일치합니다. 그러나 작은 책임에서 우리의 진정한 성품이 시험받기 때문에 작은 책임에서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상적인 약속, 학교 과제, 직장에서의 작은 업무 또는 개인적인 부탁 등을 생각해보세요. 이러한 작은 일들이 모여 여러분의 충성심을 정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은 일에서부터 충성스러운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모든 면에서 신실한 자. 디모데전서 3장 11절은 모든 일에 신실해야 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교회 일뿐만 아니라 가정과 직장에서도 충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젊은 직장인들과 학생들로서 모든 책임을 효과적으로 균형 있게 수행하세요. 개인적, 직업적 분야에서의 충성심이 신뢰를 쌓습니다. 그러므로 가정과 직장에서 사소것부터 항상 최선을 다하는 습관으로 신뢰를 쌓으시기 바랍니다. 변함없는 충성심을 가진 그러한 사람이 과연 있을까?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나와 함께할 것이란 든든한 믿음을 가진 그런 신실한 사람 말입니다. 지금 시편 101편 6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충성된 자를 찾고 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 끝까지 신실한 자. 요한계시록 2장 10절은 죽도록 충성하라고 격려하면서 생명의 면류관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신앙과 책임을 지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기 목표와 약속을 생각해보세요. 목표를 통해 어려움을 이겨내고 성실성을 유지하여 충성심을 반영하세요. 네 번째, 역경에도 신실한 자. 요한계시록 2장 13절은 죽음까지 충성한 안디바를 칭찬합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충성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날의 세상에서는 역경 중에 신앙을 잃기 쉽습니다. 학업 압박, 직장 문제, 개인적인 어려움 등에서 변함없이 충성심을 유지하는 것이 진정한 충성의 증거입니다. 작은 일에도 모든 면에서 끝까지 역경 중에도 흔들리지 않는 충성되고 신실한 주위 사람이 되시길 축복합니다.